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깡입니다. 오늘은 2023년 FW 후드 탑오브탑 컨텐츠입니다. 저도 사실 옷 살려고 하면 여러 사이트 검색하고 여러 커뮤니티 보고 여러 후기 보고 구입을 하는데 사진은 다 비슷하고 가격은 다 달라. 뭐가 좋은지 모르겠어. 이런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바쁜 현대사회 분들을 위해서 직접 구매해서 각 포지션별 최고라고 생각하는 아이템들만 저희가 select하고 알짜배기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이번 후드 탑오브탑 선정 기준입니다. 후드는 편하게 단품, 레이어드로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 아우터, 이너로 입을 수 있는지, 단품으로 매치할 때 핏이 예쁘게 떨어지는지를 고려했습니다. 두 번째, 기본템인 만큼 소재를 확인을 했고요. 세탁이 가능한지, 어떤 가공법이 들어갔는지 확인하고 검증했습니다. 세 번째, 포지션에 따라 디자인과 브랜드의 감성, 중량감을 기준으로 탑오브탑을 선정해봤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탑오브탑 후드는 바로 토피의 에센셜 후드 스웨트입니다. 가성비 기본 포지션에서 top of top으로 이 옷을 선정을 해봤고요. 사실 가장 선정하기 어려웠습니다. 퍼스널팩부터 멜란지 마스터 등 쟁쟁한 경쟁자들이 있었거든요. 다만 가격, 실루엣, 디테일까지 비교를 한다면 올해의 가장 완성도가 높은 가성비 후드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후드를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핏 좋은 가성비 후드다. 첫 번째, 가격입니다. 33,900원의 그 가성비 후드 제품이고요. 가격이 저렴한 만큼 부자재나 소재를 신경 안 쓴다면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부자재와 마감 부분을 꼼꼼하게 봤습니다. 후드끈을 보시면 실버 tip, tipping 마감 처리로 디테일 마감 부분에 신경을 쓴 걸 볼 수가 있었고요. 소재는 면과 폴리, CVC 안감 소재로 수건처럼 줄이 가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세탁을 하더라도 늘어짐이 없는 소재가 적용이 됐고요. 보풀도 안 일어나는 소재예요. 폴리가 혼방이 되어 있지만 겉면을 보시면 일반적인 면 소재, 스웨트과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육안으로 봤을 때 소재에 대한 퀄리티는 좋다고 느껴졌어요. 다만 사진으로 봤을 때보단 원단감이 살짝 얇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쉬웠습니다. 탄탄한 느낌보다 흐물거리는 느낌의 착용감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레이어드까지 고려를 한다면 나쁜 소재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본 컬러뿐만 아니라 다양한 other 컬러도 있기 때문에 선택지가 많은 것도 장점이었죠. 세 번째, 핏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입니다. 핏이 가장 트렌디하고 좋았거든요. 사실 다른 가성비 제품들 라인들 중에서 소재가 더 좋은 제품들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핏이 많이 아쉽더라고요. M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 어깨는 살짝 드랍 숄더로 떨어지고요. 총장은 크롭하게 나온 게 특징입니다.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레이어드 티 받쳐 입기도 굉장히 좋은 실루엣과 기장으로 나왔고요. 어깨도 넓어 보이는 체형 보완 실루엣으로 되어 있었죠. 가성비 라인들 중에서는 핏이 가장 좋다고 판단이 들어서 탑오브탑 가성비 라인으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드를 샀을 때는 깊은 깊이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굴이 다 덮일 정도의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 정수리 부분이 살짝 올라오는 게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을 보완을 하려면 그냥 머리에 쓰는 것보단 모자를 쓰고 썼을 때 밸런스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심플하게 청바지와 매치하고 티셔츠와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해도 괜찮고요. 원단이 두껍지 않은 만큼 항공 점퍼나 다양한 아우터, 이너로 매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몰부터 엑스라지 사이즈까지 나오기 때문에 다양한 체형이 입을 수 있는 기본적인 후드라고 할 수 있죠. 셋업으로 나오는 만큼 바지와 함께 셋업으로 입어도 괜찮습니다. 토피의 후드 총평을 하자면 가성비 좋은 기본 후드 라인들 중에서 핏이 가장 좋다, 핏 좋은 후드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두 번째 탑오브탑 후드티는 캠버의 후드 집업 파카입니다. 기본적인 아이템인 만큼 근본 브랜드 그리고 많은 분들께 검증된 가장 좋은 소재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서 후드수의 근본이라고 할 수 있는 브랜드를 살펴봤습니다. 챔피언부터 나이키, 캠버로 좁혀졌거든요. 챔피언은 원단과 핏 자체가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고 소재 끝판왕이라고 얘기하기에는 살짝 부족함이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이키도 마찬가지로 브랜드의 감성은 너무 좋다고 생각이 들었지만 핏과 원단이 아쉬웠죠. 하지만 캠버는 원단, 감성, 핏, 삼박자가 완벽한 기본 후드 집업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후드 집업인 만큼 단품으로도 입을 수 있는 좋은 소재였으면 했거든요. 그래서 이 후드 집업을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탄탄한 갑옷 원단 같은 아우터 후드 집업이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원단을 딱 만져보니까 알았어요. 왜 사람들이 캠버 캠버 하는지. 진짜 갑옷같이 탄탄합니다. 이런 원단을 고시감이 좋다고 많이 표현을 하죠. 그리고 이런 원단에 이 정도 가격대는 다른 브랜드에는 없었고요. 하이엔드로 가야 이런 브랜드의 만족감과 두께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후드 집업은 가을과 초겨울에 레이어드 한다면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두께감을 가지고 있고요. 다만 겨울 아우터와 매치를 하려면 오버핏에 패딩과만 매치가 가능한 두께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레이어드 활용도 면에서는 살짝 떨어질 수 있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후드 시보리를 보시면 굉장히 쫀쫀하고 퀄리티가 좋은 시보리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시보리보다는 살짝 길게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보온성과 내구성을 챙긴 시보리라고 할 수 있죠. 원단은 12온스의 heavyweight 원단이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면 90%와 폴리 10% 기모로 되어 있는 원단입니다. 보온성과 이런 두께감을 챙긴 원단이라고 할 수 있죠. 원단 표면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진 텍스처와 터치감을 가지고 있어요. 일반적인 sweat과 다른 터치감입니다. 마찬가지로 셋업 바지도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셋업으로도 입을 수 있는 후드 집업입니다. 디테일이나 마감 부분도 굉장히 좋았고요. 그리고 일반적인 후드끈과 다르게 보시면은 밧줄 같은 노끈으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일반적인 후드끈보다 훨씬 더 내구성이 좋은 끈이 적용이 된 거죠. 이런 부분처럼 소재와 내구성 부분에 집중한 후드라는 걸 알 수가 있었죠. 지퍼는 작은 크기의 one-way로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사실 two-way로 나왔으면 더 좋을 것 같다는 아쉬움은 있었어요. 핏입니다. 제가 미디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딱 정 사이즈 느낌입니다. 하지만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죠. 소재가 두껍고 탄탄하기 때문에 체형을 보완할 수 있는 갑옷 같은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더 여유롭게 입고 싶다면 한 사이즈 크게 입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정말 누구나 입을 수 있는 기본적인 실루엣이라고 할 수 있고요. 총장은 살짝 크롭하게 나오기 때문에 제가 입은 것처럼 레이어드 디테일 살리기에도 좋습니다. 기본적인 슬림 핏과도 궁합이 좋고요. 와이드 핏과도 궁합이 좋은 후드 집업입니다. 단품으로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총평하겠습니다. 근본 후드 집업 중에서는 가장 소재와 완성도가 높다. 10년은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드 소재가 적용이 됐다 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레이어드용으로 입겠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탑오브탑 후드는 네이머 클로딩의 블루어 팀 후드입니다. 디자인 부분에서 top of top으로 이 후드를 선정해봤어요. 이 후드를 한마디로 딱 표현을 하자면 호불호 없는 누구나 입을 수 있는 이쁜 후드다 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디자인적인 부분은 주관적인 생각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 후기나 판매 데이터를 보고 선정하게 되었어요. 가격은 6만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색감과 디자인이 가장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일단 컬러가 포인트인데요. 살짝 톤 다운된 블루 컬러라 은은하게 포인트가 되면서 과하지 않았습니다. 연령대 상관없이 즐길 수 있는 톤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블루어 로고가 벨벳 블로킹 기법으로 심플하지만 고급스럽게 적용이 된 거죠. 후드티 끈도 화이트 컬러로 조화롭게 디자인되어 있었죠. 실루엣 밸런스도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핏입니다. 제가 라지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데요. 90년대 오리지널 빈티지 후드를 모티브로 한 클래식한 가오리 핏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깨는 세미 오버핏으로 딱 떨어지고요. 밑단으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죠. 레이어드도 용이하지만 어깨도 넓어 보이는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후드 쉐입도 보시면 굉장히 와이드하고 큰 쉐입으로 돼 있어서 후드티의 캐주얼한 맛을 즐길 수 있는 디자인이 적용이 된 거죠. 모자를 썼을 때도 이 정도 느낌으로 얼굴을 감싸주는 후드 쉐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후드 핏 찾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번 시즌에 딱 맞는 디자인과 쉐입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원단은 기본적인 후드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얇은 편에 속해요. 살짝 흐물거리는 부드러운 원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탄탄한 원단 찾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가벼운 착용감과 레이어드에 용이한 두께감이라고 할 수 있죠. 코디도 포인트로 굉장히 예쁘게 코디할 수 있는데요. 베이지 chino 팬츠나 연청 팬츠와 매치해서 화사한 캐주얼 룩으로도 가능하고요. 살짝 톤 다운된 인디고 데님 팬츠나 카고 팬츠와도 궁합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후드 총평하겠습니다. 일단 가격 대비 디자인이 너무 좋은 후드다. 호불호 없이 누구나 입을 수 있는 후드이기 때문에 이번 시즌에 포인트 줄 만한 디자인 후드 찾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소개해드릴 탑오브탑 후드는 칼하트윕 후디드 하트 스웨트입니다. 스트리트한 무드에 위트 한 방을 넣은 후드라고 할 수 있고요. 가격은 18만 5천원에 살짝 높은 가격대로 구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현 시점 가장 인기가 많고 그래픽, 디자인, 완성도가 높은 제품이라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미국 근본 workwear 감성을 가지고 있고요. 특유의 힙하면서도 스트리트한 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옷의 포인트는 로고에 있습니다. 위트 있게 앞쪽과 뒤쪽에 크게 들어가 있고요. 남자분들도 입을 수 있고 여자분들도 입을 수 있는 디자인과 그래픽이 적용이 됐습니다. 쨍한 빨간색이 아니라 살짝 톤 다운된 빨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칼하트윕 로고가 둥글둥글하게 귀엽게 들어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소재는 면 소재 100%로 되어 있고요. 안쪽은 기본 처리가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기본적인 두께감을 가지고 있지만 따뜻하면서도 탄탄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드 쉐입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빅 사이즈의 후드를 가지고 있고요. 얼굴이 다 덮일 정도의 후드 쉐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뒀을 때도 탄탄한 원단감과 빅 사이즈 때문에 후드 실루엣이 굉장히 예쁜 거죠. 다음은 핏입니다. 제가 엑스라지 사이즈를 입고 있고요. 벌룬 오버핏 제품입니다. 스트리트한 무드 내기 딱 좋은 실루엣이라고 할 수 있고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총장이 길게 나왔습니다. 레이어드를 하려면 기장감이 긴 티셔츠와 함께 매치를 해야 느낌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칼하트 workwear 감성엔 잘 어울리는 실루엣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소매 시보리 같은 경우에도 street한 무드에 맞게끔 손등을 다 덮일 정도의 실루엣으로 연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옷을 예쁘게 입으려면 너무 딱 맞게 입는 것보단 살짝 여유로운 실루엣과 매치를 하시면 좋은데요. 와이드 빈티지 데님이나 카고 팬츠와 함께 매치를 해보세요. street하면서도 빈티지한 무드를 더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겠습니다. 브랜드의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올해의 후드라고 생각이 들고요. 가격대가 있지만 그만한 가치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디자인 임팩트를 가지고 있는 올해 핫한 후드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탑오브탑 후드티는 바로 에드리엘로스의 워시드 풀 집업입니다. 저희 팀에서 제작한 옷이지만 top of top으로 선정한 이유가 있습니다. 올해 빈티지가 트렌드로 온 만큼 pigment washing들 제품들이 다양한 브랜드에서 출시가 됐습니다. 그 중에서 가격, 실루엣, washing 느낌이 가장 좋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top of top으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출시하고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죠. 7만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garment washing 제품들 중에서는 가장 가격대가 좋았습니다. pigment 소재로 옷을 만든 게 아니라 옷을 만들고 나서 garment washing이 들어간 거예요. 시접 부분이나 봉제 부분에 자연스럽게 빈티지한 맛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기본 심플한 블랙 컬러이지만 washing이 들어가 있어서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로 연출이 가능한 소재와 컬러라고 할 수 있죠. 각 제품들마다 washing 차이와 자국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구입하실 분들은 이 부분을 참고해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세탁도 편리하게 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가볍게 단품으로도 입고 layered용으로 만든 만큼 원단이 얇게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 보시면 플리스 안감이 더해져 있어서 보온성과 두께감을 챙긴 원단이 적용이 됐습니다. 다만 두꺼운 원단이 아닌 만큼 두꺼운 원단을 찾는 분들에게는 호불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실루엣은 제가 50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고요. 어깨는 세미 오버핏으로 drop fit으로 떨어지고 총장은 crop하게 나온 게 특징입니다. 올해 trendy한 실루엣이 적용이 됐고요. layered도 용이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죠. outer inner로 layered를 하더라도 후드가 outer 밖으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inner용으로도 적합한 실루엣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two-way 지퍼로 돼 있어서 다양한 실루엣으로 연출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후드를 썼을 때 굉장히 깊고 안정감 있는 후드 shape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 이상적인 실루엣을 가지고 있죠. 이 옷을 코디할 때는 슬림한 데님 팬츠와도 궁합이 좋고요. 빈티지한 데님 팬츠와 loose하게 매치해서 street한 무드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날씨가 추워지신다면 항공 점퍼 inner로 layered해서 연출을 해주시거나 코트 inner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총평하겠습니다. 올해 트렌드인 빈티지한 pigment washing이 되어 있는 제품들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다. trendy한 실루엣을 즐길 수 있다. 다만 원단이 얇기 때문에 단품으로 따뜻한 보온성을 찾는 분들에겐 호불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오늘은 후드 탑오브탑 컨텐츠를 진행해봤습니다. 하나하나 서치하고 분석하고 구입하고 소개해드리는 만큼 올해의 후드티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믿고 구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각 제품들마다 구입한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가격이 다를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